이것들이 내가 딜러 드니까 만만해?
네.
어, 만만해.
네, 네, 존나 만만해.
어, 어, 몰라, 나, 나 딜러다.
아!
뭐야, 일로 뭐야. 나한테 뭐야, 나한테 뭐야.
일로 와, 일로.
나한테 안 모이면은 대머리.
아, 모이라고? 모이라 뭐야가 아니구나.
아, 어?
어, 모이라 맞는데?
뭔 개소리야?
형 왜 그래?
아니, 시그마 해가지고 바티했더니 씨발 라인을 하네?
아니 겐지인데?
어, 뭐야.
오히려 좋을지도?
오히려 좋은데?
아, 나 웃겨서 못하겠어 게임을. 어.
야, 밟지 마. 굳이 왜 밟아.
모이라가 밟고 있는 거야.
오히려잖아. 브리가 왜 나와?
야, 여기 단체를 마태이가 간 거 같아.
아, 라인이 그만 맞으세요.
<laughs> 방금 뭔 소리야?
맞아요. 라인이 그만 맞으세요.
아, 라인이 진짜 힘들어요. 그만 맞으세요.
아, 저 이상한 소리 낸다고. 아야.
아, 이거 힐 안 돼? 이건 힐 안 돼?
아, 힐 주고 있어요. 힐 주고 있어요. 조용히 하세요. 힐 주고 있어요.
어, 야, 근데 이러면 오인큐 되나?
아베님, 하율님, 아가리 닥치세요.
이러면 오인큐 되려나?
버려?
오빠, 오빠 존나 노제.
어, 어, 나가.
나가.
머리 빼.
예, 들어가고 있어.
나가.
일단 뭐 피하지 마.
응, 꼬면 나가. 난 너 껴주면 다 되겠다.
소외감 느끼게.
꼬면 나가.
아니, 소외감 느끼게 해줘.
왜 저래, 왜 저래, 저거.
아유, 얘들아, 내 겐지 용검 방금 제압했는데 왜 한 말도 안 해줘?
아, 아, 나 지금
아, 안 궁금하니까.
아니, 아니, 뭐, 기본으로 해야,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웃겨서 말이 안 나와, 잘.
게이 등장.
아니, 뭐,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아, 그니까 기본을 하는 거야.
그러니까 기본을 해야지.
어, 기본 해야지.
아, 시윤이 돌진 좀요.
아, 나 웃겨. 아, 나 너무 웃겨. 잠깐만. 아.
통과사. 맞다, 통과사.
아, 잡을 수 있었네.
게이야? 하율게이야. 아유, 하율게이.
이거 내 서버냐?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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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, 형서버야. 어, 형서버야. 형서버야, 형서버야.
당신 추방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.
아니, 하율게이야. 진짜 추하다.
아니, 왜냐면은
아, 여기, 여기, 저, 수영서 그랬지?
그때 내 서버에서
아, 맛있다.
왜 어디서 보인지 알았어?
시계 먹은 적 있거든.
어이, 뭐야.
대가? 오버워치 가지고 뭐하긴요.
오버워치, 오버워치. 오버워치 아니, 뭐 있니.
어. 어이, 뭐야, 미친. 겐지님 보여주나?
싹둑, 싹둑, 싹둑!
아. 아, 그냥 공 버릴게요. 알아서 하세요.
아.
계속 저거 절도 안 죽어, 저거 왜. 잠깐만, 그때 우리 그때랑 똑같은 멤버인데?
아니, 근데 뭐냐.
어, 그렇네?
나, 나 십팔 킬, 했- 나 십팔 킬 했는데 이거 왜 치고 있냐.
어, 맞네? 잠깐만. 오빠, 빨리 줘.
씨발.
오케이, 오케이.
이발. 아, 진짜 역겹다. 진짜 내기 썩어가네, 진짜로.
어? 애기야 살려줘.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.
야, 그래도
솔직히 난 저 재미없어. <laughs>
뭐야 씨발 뭐야.
<laughs>
야, 야, 얘- 얘들아, 얘들아, 이거 몸통 갖다 섹스하면 되겠다.
어?
진호?
오.
너 뭐라고?
십팔 킬 했는데, 이거 요즘.
헛생이 제일 불쌍해.
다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지는 거지? 아, 맛있다.
왜 어디서 보인지 알았어?
싹둑, 싹둑, 싹둑!
너 진짜 이 정도면 시우 형이랑 쓸 거라고 싶은 거 아니야?
어?
오, 죽였다.
어.
나 돈 많은 사람 좋아해.
약간, 야, 봐봐.
아, 씨, 잠깐만, 씨.
코코볼.
못 죽인다, 저건.
뭘 죽여라.
코코볼 한 개인가?
<clears throat>
코코볼 두 개인가? 코코볼 세 개인가?
아, 그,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코코, 코코를 안 먹은 지 꽤 오래됐다. 요즘 첵스만 계속 먹고 있는데.
코코볼 한 개인가, 코코볼 두 개인가, 코코볼 세 개인가, 네 개인가, 다섯 개인가.
아, 씨발. 다섯 개인가?
어고 코코볼.
요, 요즘은 계속 첵스만 먹고 있는데.
나는 그, 콘프라이크.
어, 코코가 맛있지.
야, 코코볼아.
어, 야, 야, 근데 이거, 아, 씨. 야, 섬광탄 이거 개사기네, 이거.
어, 주...
아니야, 탭 눌러봐. 힐러 차이야. 저기 아베 안 보여?
아니 씨발 나 아니.
그러니까, 아베 안 보여? 아, 아베, 아베, 아베 삼천이백, 삼천이백팔십팔밖에 못 넣는데?
아니, 근데 진짜, 아니, 근데 진짜 탱커가 킴 받는 것도 있는데 진짜 아베 차이긴 하다, 진짜 진심으로. 진짜 하율아, 뭐해?
이건, 이, 이 파츠는 뭔데?
하율아, 너는 진짜 잘하는 게 뭐야? 바람, 바람,
근데 왜 내 파, 근데 왜 내 파티 아닌 거?
그니까.
바람 피지, 시우 형이랑 씨발 스코라고 하고 싶어 하지. 힐량도 존나 낮지, 힐 차이 존나 나지.
아니, 아니, 저거, 아, 저거 내, 내, 내가, 내가, 내가 저 피 다 깎아준 거 저거를.
내 서버에서 밴도 한번 당해볼래?
<laughs>
야, 야, 우리, 야, 경쟁하자, 같이.